이게 지금 밭에 떨어진 게 유자입니다. 유자. 이렇게 해서 좀 따는 것 같은데, 와, 정말 유자가 대풍이에요, 대풍. 와, 유자가 이 가시나무가 같이 돼 있어서 털어야 딱이신가 봐. 예, 안녕하세요. <laughs> 와, 유자 봐, 유자. 아, 대박입니다. <laughs> 야, 나 유자 하나만 주면 안 돼? 하나만? 좋은 거 하나만. 와, 고맙습니다. <laughs> 유자 하나 얻었어요. 와, 유자가, 야, 정말 정말 건강해. 고생하세요. <laughs> 예. 야, 유자 정말, 유자가 그렇게 좋아요, 이게. 이것만 계속 이제 겨울에 차로 많이 드시잖아요. 감기가 안 온다는 게 그 정도로 좋다는 얘기예요. 예. 아, 유자 맛이 그냥 정말 좋습니다. 하나 달라 했더니 하나 또 주시네. <laughs> 이렇게 해서. 예. 이거는 그거 아닌가요? 이거 제주도에서 많이 키우는 거, 그거 뭐라 하더라? 콜라비? 콜라비인가요, 저게? 예. 예, 콜라비 같기도 한데. 여기가 지금 녹동, 저 우리 스마트팜 들어가면 스마트팜이 있어요. 저 안쪽으로. 예, 맞습니다. 아, 여기가 그린 스마트팜 고흥 캠퍼스입니다. 여기가 여기 이제 젊은 우리 이제 아이들이 여기서 농사 질 수 있도록 여기 이제 전라남도하고 이제 정부와 이제 고흥군, 또 농청, 진흥청, 수많은 기관들이 이제 함께 협력해서 여기 이제 스마트팜이 이렇게 지어졌어요. 상당히 부지가 크고, 저도 이제 처음에 초기 공사할 때 와서 제가 인부로서 이제 와서 일을 좀 했거든요. 부지가 상당히 커요. 크기는. 자, 이제 들어갔다 왔고요. 이렇게 와서 명함도 좀 드리고 갔다 왔는데, 앞으로 이제 여기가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이것이 지원이 더 잘 되고 하면 잘 돼서, 아우, 자, 죽겠다. 밭에서 혼자 저러고 있네. 다 해놓고 지키고 있네. <laughs> 저희가 일단은 여기가 아이들이 농사를 잘 지게끔 지금 시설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농업은 사실 우리가 먹거리 아닙니까? 예, 먹는 것이 계속 이제 많아져야 해외로 이게 좀 많이 좀 팔렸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국가는 이제 너무 넘쳐나고 사실 농사 짓는 사람이 많고. 아, 이 아이랑 좀 저기 좀 했다 갔다 들렸다 가야 되겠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여기가 고흥군 용동 해수욕장이에요. 용동. 아, 오늘 파도가 많이 세가지고 파도가 이 고흥이 보니까 바다가, 고흥만에 바다가 있어서요. 살기도 좋고 해풍 맞으면 참 좋다고 그래요. 건강해지거든요. 바닷가 쪽에 상당히 좋아요. 여기 김 양식이 그렇게 잘 된답니다. 이쪽에도 김이 잘 되어서 삼성 배가요. 삼성배, 해주배, 해주. <laughs> 까마귀가 아주 그냥, 여긴 비둘기가 있는 게 까마귀가 있네. 맛있는 걸 물고 가네, 까마귀가. <laughs> 바닷가 오면 참 좋긴 좋아요. 바닷가 옆에 있으면. 물이, 아, 여기까지 물이 올라오는데요. <laughs> 어우, 이게 좀 답답하다 싶으면 여행하는 것도 좀 괜찮아요. 이게 1톤 차 가지고 사실 뭐 경비가 없어가지고 못 다니는 분 있죠. 저는 1톤 차 이거 가지고서 경비를 다 충당하고 있어요. 이 차로 뭐 다니다 보면 재활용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막 주워가면 안 되지만 사람들 이렇게 동의를 얻고 버린 것들, 이렇게 사람이 쓰고 나면 버리는 게 많잖아요. 버리는 거, 버린 거, 버린 건지 안 버린 건지 그걸 정확히 좀 구분을 해야 돼요. 근데 사람은 버리면 안 되는데, 사람들은 너를 버렸으나 나는 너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리라. 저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항상 기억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너를 버릴지언정 나는 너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이 척박한 데서는 그 말씀 갖고 살아가요. 말씀. 그 말씀이 진리거든요. 사람들은 조금 돈이 없고 또 전과가 있고 또 질병이 있고 또 못났고 그럼 다 버리거든요. 버려요. 그러나 하늘은 그렇지 않아요.
하늘은 그 사람들을 더 애틋하게 사랑하고 항상 함께하고 지켜주니까요. 그래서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힘들다가 막 뭐 잘못했다고 해서 그걸 덮으려고 자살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결하면 되지 뭐. 그리고 또 죄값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 그렇잖아요. 그게 뭔데요? 잘못을 바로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잘못을 바로 잡으면 되는 거지. 그걸 가지고 아유 들어가기 싫다고. 들어갔다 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막 두렵고 떨리고 막 하더니 나중에는 그게 습성이 돼서 들어가는 사람이 많아요. 배고파서 요즘 많이 들어간다 하대요. 배가 고파서. 배고파서 절도했습니다 해가지고 <laughs> 뉴스에도 나오던데. 아유, 그렇게 할 바에야 참 인력거리도 가지고 다니면서 뭘 하겠네. 경운기. 요즘에 경운기는 운전면허 그게 필요 없거든요. 차라리 경운기 한 50만 원이면 사는데 뭐. 경운기 기름값도 얼마 안 들어가거든. 경운기는 또. 그래도 충분히 살아요. 살아가게 되면 뭘 하려고 하면요 사라집니다. 아, 여기가 웅동 해수욕장 와봤는데, 여기 고흥에는 진짜 여행할 데가 많아요. 여행할 곳이 많아요. 먹을 게 바닷가 옆에는 참 많아가지고 낚시도 여기 잘 되고 비교적 깨끗해요. 이쪽은 이 우리나라 이 보면 지도를 이렇게 잘 보세요. 잘 보면 깨끗한 지역에 그쪽이 자꾸 몰려요. 좀 지혜로운 분들은 지혜로운 분들이 많이 그 사람들은 알거든요. 좀 대도시에 있다가 여기 이곳에도 좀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서 좀 같이 혼자 오시지 말고 지인들끼리 같이 와서 이 군락을 이루는 이제 군락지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군락지. 땅도 지금 제가 녹동에 가봤는데 평당 20만원에 1300평 저보고 이것까지 심은 거 있죠. 예. 해서 20만 원보다 더 싸게 아들이 얘기하면 내가 더 싸게 한번 아버지한테 얘기해 줄게. 그럼 <laughs> 더 싸게 살 수 있거든요. 집 필요하신 분들은 오십시오. 여기 와서 농사도 짓고 제가 또 이렇게 직접 안내를 해주면 저한테 또 아이고 동생 고생했네 그러면서 또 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그게 아는 분들이에요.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해서 서로 어우러져 사는 거예요. 아니, 이곳은 앞으로 고흥은 이제 더 사람들이 더 모이는 곳이라 알아요. 저게 웅동마을까지 제가 한번 들어왔다가 나갑니다. 예. 그리고 이게 석류, 이게 전화기에 끊어져. 석류, 비파, 오디, elderberry? Elderberry는 뭐예요? 이게?
Elderberry.
Elderberry? Elderberry는 뭐예요?
Berry, berry, berry 종류.
아, elderberry.
베리 종류. 딸기도 베리로 들어가잖아요.
Berry. 아, 베리.
블루베리, elderberry.
국내산 유자. 아.
딸기는 스트로베리잖아요. 같은 베리 종류인데 elderberry는 비타민 C가 엄청나게 많대요.
아, 이거 시끄러워가지고. 베리가요?
Elderberry가.
Elderberry가 비타민 C가 그렇게 많다고?
그래가지고 저쪽 뭐 유럽, 미국 그쪽 사람들은 감기 오면은 그걸 먼저 먹은대요.
오호. 아, 아, 감기 오면 유럽 사람들은 elderberry 먼저 먹는다. 나 처음 들었어요.
예, 예, 예.
알아야 해. 예.
뭐라 해야 되냐. 저기 미국 쪽 그쪽이 막 그때 옛날에 막 그 사스인가 뭔가
미국도 그쪽이. 예. 아, 사스 왔을 때 코로나.
사스 코로나 말고 사스인가 뭔가 뭔가 왔을 때 막 면역력을 막 길러줘야 된다고 차고 하면서 막 사람들이 엄청나게 막 저기 했었잖아요.
예, 사스. 아, 그러구만. 예.
예, 비타민 C를 많이 섭취를 하잖아요, 사람들이.
오호. 그렇지, 비타민 C가 많아요, 많아요.
의사들이. 예, 면역력 길러준다고.
고흥선은 유자가 최고요. 우리 석류하고. <laughs> 여기 그래서 아니 사모님이 70이 넘었는데 얼굴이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예요.
70이 안 넘어요.
70이 이제 아니 거의 다 됐는데 70이 안 같이 50 이제 간 넘어 보이시는 거야.
70을 간다고.
그래서 우리 누나랑 친구인가 그랬더니 이야 이게 저거 석류를 계속 잡섰어 사모님?
와, 그러니까 이게요, 한 15년, 20년 차이 나네요. 석류 저거 5만 원이거든요. 저한테 전화 주세요. 고흥에 있어 보면 저쪽에 있어요. <laughs> 여기가 소문난 떡볶이. 예, 고흥 소문난 떡볶이가 어디요? 그래서 와서 저거 5만 원이래요. 겁나 싸요 지금. 저거. 이 여성분들은 엄마들 선물 많이 해줘야 돼요. 이 고흥에는 이 석류가 진짜 농사 잘 돼요. 유자. 그래서 많이 좀 팔아주세요. 나 엄마 보고 깜짝 놀랐네. 와, 참 이게 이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시려면 자꾸 챙겨 드셔야지. 나쁜 것만 먹으면 <laughs> 빨리 늙어요. 그래서 좀 챙겨 드시라고 제가 요거 영상 남겨놓을게요. 고맙습니다.